부동산 시장이 혼조세일 때 가장 빛을 발하는 것이 바로 급매물입니다. 과거에는 부동산 사장님과 친분이 두터워야만 좋은 매물 소식을 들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옛말이 되었습니다. 손안의 프롭테크 프로퍼티 앱만 잘 활용해도 에이아이가 분석한 저평가 급매물을 누구보다 먼저 포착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유명 프롭테크 앱인 호갱노노, 아실, 네이버 부동산 등을 이백 퍼센트 활용해 실전에서 급매물을 낚아채는 현실적인 삼 단계 전략을 소개합니다. 첫째, 가격이 아닌 가치를 검증해야 합니다. 무조건 가격이 싸다고 급매물이 아닙니다. 저층이거나 비선호동이라서 원래 저렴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호갱노노의 최고가 대비 하락률 필터를 활용해 보세요. 단순히 가격만 보는 것이 아니라 고점 대비 얼마나 떨어졌는지 낙폭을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아실 앱을 통해 매물이 급격히 줄어드는데 가격은 그대로인 단지를 찾으세요. 누군가 채가기 직전인 초급매일 확률이 높습니다. 둘째, 알림 설정으로 일 초 싸움을 승리하세요. 급매는 시장에 나오자마자 사라집니다. 하루 종일 앱만 보고 있을 순 없으니 네이버 부동산의 알림 기능을 전략적으로 세팅해야 합니다. 단순히 단지 알림만 켜두지 말고 원하는 동평수 목표 가격 이하로 조건을 디테일하게 설정하세요. 알림이 뜨자마자 부동산에 전화해 알림 보고 연락드려요 라고 말하면 중개사는 당신을 준비된 매수자로 인식합니다. 셋째, 에이아이 데이터로 협상의 우위를 점하세요. 집주인의 호가를 깎는 것은 감정 호소가 아닌 데이터 싸움입니다. 케이비부동산의 에이아이 시세나 리치고의 미래 가격 예측 데이터를 활용해보세요. 에이아이 데이터상 적정 시세는 영억이고 공급 과잉이 예상되니 가격 조정을 부탁드린다라며 객관적인 근거를 제시할 때 협상에 니지온 유리해집니다. 물론 앱이 만능은 아닙니다. 앱으로 찾은 정보는 반드시 현장 임장을 통해 검증해야 합니다. 하지만 손품으로 구십 퍼센트를 거르고 발품으로 십 퍼센트를 완성한다면 남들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내 집 마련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켜고 관심단지의 목표 가격 알림부터 설정해보세요. 그 알림 하나가 수천만 원을 아껴줄지도 모릅니다.